저 진짜 저 여자 좋아.
저희 사실 연인 관계라서. 자,
둘, 셋. 사랑합니다. 우리는 제과제빵과의 김서영, 입니다.
김민지. Oh my god. 나 처음이야, 제시.
어떻게 자,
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난 저희 두 소녀, 사랑스러운 두 소녀의 가장 favorite,
한 레시피, favorite한 레시피로 만들어진 오늘 라이브에서 만들 제품은 바로 앙차 머핀입니다.
앙차, 앙차,
앙차 뭐지? 그럴 수 있어요. 바로 이 앙금과 자, 이렇게 말차가 합쳐진 앙차 머핀이라고 저희가 이름을 지었고요.
녹차, 말차, 뭐 어떻게 먹어보서.
차, 컬! 오, 오빠 차 뽑았다 널 왜요?
지겨워!
일단 버터죠. Butter, smooth like butter, like a criminal undercover.
깔끔하게 하고요. 소금 안 넣고? 소금은 맛이야?
아니,
진짜?
두 분이서 왜 그렇게 꽁냥꽁냥거리세요?
저희 사실 비즈니스가 아니라 사실 연인 관계라서.
아, 전혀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랍니다. 이거 구라예요. 이거 저 진짜 저 여자 저 남자 좋아하거든요.
여자.
아이고, 잘못 나온 거예요.
반죽 됐습니다.
그리고 저희 컨텐츠잖아요. 복불복 저희가 준비해 왔어요.
이건 나 잘 보이겠다.
매운 맛이 나는 빨간 색깔과 와사비. 저희가 짜면 저희가 당연히 알겠죠? 그래서 도와줄 친구분을 모십니다. 세미 한유민님.
저희는 복불복을 도와주러 왔고요. 시작하겠습니다.
저는 캡사이신을 제가 애들 사랑하는 만큼 넣어줄 거예요. 네.
흐를까봐 못 보여드리겠어.
여섯 개 다 넣는 건 어때요?
6개 다 넣어요?
아,
몰래 하는 거니까 하나만 더 할까요?
잠깐만요.
근데 와사비가 맛있는 거예요. 얘들아 사랑해.
그러면 저희는 이 팬딩된 머핀을 들고 구워줄게요.
짜자자자자잔 짜자자잔. 하나씩 옮겨볼까요?
네, 옮겨볼게요. 이거 곰돌이
다 들어가나 이게 6개가? 나 사실
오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민지씨 먼저 선택하실래요?
잠깐만, 아니 나는 이미 골랐어. 난 고양이.
고양이요?
고양이지?
민지씨 고양이 드신다고요? 나 이거 먹고 싶어.
난리 날 수 있어. 조심해야 돼.
이거 마스카포네.
자,
자, 먹을게요.
그래 먹어라.
안녕히 가세요.
맛이 어때요?
서영씨 왜 그래요? 물어요, 서영씨?
입술이 빨간데?
민지 씨는 어떠신가요?
크럼블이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어머.
맛있는데요. 매워요. 근데 호두가 씹히니까 맛있다.
너무 진짜 맛있어.
맛있어.
진짜 맛있다.
저 입술 주변이 아픈데요?
민지 씨도 한 입 해보세요. 마스카포네.
드셔보세요.
야, 마크, 나 먹고 싶지.
민지 씨도 크게 한 입.
응, 나도 줘. 응.
저거 빨갛네.
크게.
오, 진짜 울어.
서영 씨 울어요?
이런,
아, 근데 이제 아니까 그냥 이쪽으로 먹. 응.
먹어주세요.
근데 이렇게 새어 나올 정도로 짰다고요? 누구야 이거? 한 입 크게 먹고 내일 안 나오겠습니다.
맛있긴 맛있어.
근데 이거 매운데요. 중독성이 강해요. 이거 왜 이렇게 맛있지? 할! 더 먹어볼게요.
무덤을 파네요. 그러면 우리 촬영 감독님 골라보시죠.
그거 복불복 아니에요?
에이, 못 쓰지 그럼 사람.
부스러기 조금만 주세요.
안 되지. 이벤트.
이거 약간 느낌 보니까 둘 다 꽝인데?
<clears throat> 와사비 잼을 먹었을 수도 있고. 잡숴 보셔.
감사합니다.
그래서 아 너무 매워 어떡해.
자, 저 와사비가 친구들한테.
와사비 누가 먹었어?
네가 왜 먹어 와사비를?
근데 와사비가 정말 녹차랑 잘 어울리네요.
정말요?
왜요? 에? 네가 먹어볼래? 와사비야.
아, 나 매운데 어떻게 먹어?
와사비야, 와사비. 와사비 살짝 보여.
어! 네, 와사비도 매운데요?
다 매워요, 다. 오, 숨었어.
아,
좋아하신다.
맛있다.
마야! <laughs> 다행이다.
아, 어떻게 이럴 수 있죠? 저 와사비 진짜 좋아하거든요?
근데 너 약간 너가 둘 다 먹은 거 알아?
저를 배신하는데요?
잠시만. <laughs> 너무 많이 먹었어.
지금까지 저희의 앙차머핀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앙차머핀
구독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.
안녕.
안녕.
끝났어.
아, 매워. 나 집 갈래.
안녕. 끝났어 드디어.